야, 걸어온 사이 해가 저렇게 떴네요. 비양도를 이제 나와서 올레길 코스를 지금 따라서 걷고 있습니다. 오우 쉣. 거미줄 대박. 우씨. 이렇게 중간 스탬프가 있네요. 1-1 코스 중간 스탬프. 파랑색이 정방향, 노란색이 역방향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역방향으로 걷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샛길 샛길을 좀 걸어가게 돼 있네요. 너무 평화롭게 <laughs> 풀 뜯어먹고 있네. 그냥 풀어놓은 게 아니라 끈이 연결돼 있네요. 말똥 붙이네. 오우 쉣. 어우 말똥. 다음 목동항 1-1 스탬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주도 바람은 진짜 인정이다, 인정. 몸이 날아갈 것 같아요. 우도동으로 가겠습니다. 중간에 올레 쉼터가 나오네요. 어려운 코스는 아닌 것 같아요. 언덕도 심하지 않고 한 13km 정도 되기 때문에 가볍게 산책하면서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코스입니다. 전 세계에 있는 등대들을 모아놓은 것 같아요. 바다가 끝없이 펼쳐져 있어요. 진짜 장관이네요. 10시부터 비가 온다고 하는데 제주도 날씨는 진짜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전에 출발했던 올레길 합류 지점 도착했습니다. 10시 3분이니까 5시간 걸렸네요. 와, 숙소 도착했습니다. 천진항까지 약 30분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비가 좀 내리고 있습니다. 배는 뜨겠죠? 배표 구매했고 제주도 본섬으로 가는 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비만 더 안 내리면은 도착하자마자 1코스 돌으면 좋겠는데 한번 내려서 상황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제주도 본섬 들어왔습니다. 와, 비가 꽤 많이 오네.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좋아서 그냥 호텔에서 오늘은 좀 편하게 쉬고 내일 1코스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가려고 그랬는데 별로 가기 싫어요, 솔직히. 그냥 빨래도 하고 개인 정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쉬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3시 50분이 됐습니다. 보니까 비가 점점 오더니 빗줄기가 더 심해졌더라고요. 우체국이랑 세탁소 다녀오겠습니다. 텐트 택배로 집에 보내고 밀렸던 빨래 찾아가지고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숙소로 돌아가기 전에 물회 하나 포장해서 가려고요. 우도 막걸리에다가 물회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호텔 도착했습니다. 얼른 가서 저녁 먹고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얼추 정리가 끝나서 우도 막걸리와 물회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기다려온 순간이죠. 양이 장난이 아닌데. 와. 좋은 아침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제 5시 9분입니다. 성산일출봉에서 일출을 보고 올레길 코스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기왕 여기까지 왔으니까 성산일출봉에 올라가서 일출을 봐줘야겠죠. 일출 보러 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여기서부터 한 25분 정도 정상까지 걸린다고 하니까 입장료 5,000원 내고 들어왔고요. 제가 들어가 일출을 보고 내려왔습니다. 6시 반이네요. 성게 미역국 아침으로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훌륭한데? 성게가 그래도 실하네요. 다리돔 젓갈은 약간 갈치젓갈 맛 나네요. 여기 오뎅볶음 진짜 맛있네요. 오뎅볶음 맛집이네요.